네, 안녕하십니까. 리치 드리머입니다. 어, 이월 사일 날 정부에서 어, 부동산 대책이 하나 또 발표됐죠. 어, 정비사업과 관련된 내용이 많다 보니까 어, 다른 내용들은 저보다 훨씬 전문가이신 분들이 많이 설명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대전 재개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 대신 이제 요약해서 대책 내용을 좀 봐야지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어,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빨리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월 사일 대책 핵심 내용은요. 우선 물량 공급, 압도적인 물량 공급으로 수급 불안 심리 해소. 어, 이전까지 정부에서는 규제에 의한 부동산 시장을 잡으려고만 했던 거에 비해서 조금 이제 공급이라는 측면을 접근하고 있다는 게 좀 바람직해 보이고요. 그리고 과감한 규제 혁신과 개발, 개발 이익 공유, 요게 이제 재개발 재건축 내용 중에 이제 굉장히 큰 걸 포함하고 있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워낙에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공공 재개발 재건축은 굉장히 빨리 오 년 내에 하겠다라는 내, 내용입니다. 파격적인 인센티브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 창출, 어, 토지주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추가 수익이라는 거는 음, 제가 봤을 땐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사업성이 좋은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비례율이 이거 이상 나오는 곳도 있기 때문에 이게 큰 혜택이 될까 생각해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가지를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 재개발, 재건축을 공공이 직접 시행하겠다. 두 번째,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그래갖고 역세권지구, 중공업지역, 대전은 중공업지역이 거의 없죠. 이 중공업지역이 있는 곳도 보시면 뭐 테크노밸리라든가 뭐 음, 죽동, 대전 유성구의 죽동 요 정도에만 있다 보니까 뭐 이런 뭐 주거상업융합지구 신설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그 저층 노후단지, 어, 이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재개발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거냐면, 음, 좀 이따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사업이 잘 추진 안 되는 재개발 재건축 구역들, 아니면 일몰제로 인해서 재개, 재개발 정비구역이 해제된 구역, 구역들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저희하고 큰 상관없다 보니까 좀 넘어가겠습니다. 어, 공기업이 가장 중요한 재개발을 공기업이 직접 시행하겠다. 어, 공기업이 지자체에게 단독 시행을 신청하고 공기업이 사업 시행을 전담하겠다. 단, 조합원의 삼분의 이 이상을 동의를 얻어야 된다. 얻지 못하면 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현재는 조, 어, 조합 총회를 거쳐야 되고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총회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없애면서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 조합원에게 우선 공급권, 아파트 분양권을 부여하고 어, 아파트 값을 기존 소유 자산으로 현물 선납하겠다. 뭐 재개발도 똑같죠. 어차피 내가 내 갖고 있는 자산을, 구역 내에 있는 자산을 출자하는 거니까 이거는 똑같습니다. 대신 모든 사업 리스크, 지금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어, 사업성은 좋긴 한데 우리 예전에 이천팔 년, 이천칠 년 정도의 정비구역 지정된 곳들이 한참 사업이 안 됐던 이유가 어, 사업적, 사업성이 없어졌기 때문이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만약에 리스크를 공기업이 부담하겠다고 하는 건데, 지금처럼 사업성이 좀 좋고 재개발, 재건축 호재가 많은 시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어, 토지 등 소유자한테 유인책이 될까 생각해보면 저희가 봤을 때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기존 토지주들에게 예상 수익보다 십에서 삼십 퍼센트 높은 수준을 제시하겠다. 비례율을 높여준다는 얘기인데요. 어, 대전 재개발 재건축 시장 같은 경우 조합원이 적고 일반 분양분이 많은 곳 같은 경우 충분히 비례율이 높습니다. 물론 비례율을 백 퍼센트 언저리에 맞추기 위해서 조합원 분양가를 낮게 해준다든가 아니면, 음, 어, 그 종전감정평가액을 좀 높게 해주는 방법을 써서 비례율을 백 퍼센트 언저리에 맞추고 있다 보니까 이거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높은 수익률이라고 한다면 저 같으면 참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는, 어, 재건축 이 년 의무 거주 면제 초과이익 부담금 없애겠다. 이런 건 재건축한테는 굉장히 혜택이 큰 것 같은데요. 대전에 있는 재건축 시장은 거의 뭐 재건축이 거의 없죠. 어, 몇 개 있는 곳도 주택 재건축이 많고 아파트 재건축이 거의 없다 보니까 어, 요거는 대전 재개발 재건축 시장하고는 맞지 않, 않은데 서울 쪽에서는 조금 장점으로 다가갈 것 같고요. 그리고 오 년 이내로 단축하겠다. 어, 획기적인 거죠. 오 년 내에 단축만 할 수만 있다면, 음, 뭐 지금, 지금 같은 경우 뭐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는 곳이 거의 지금부터 시작해서 오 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시작부터 끝까지 오 년이라면 굉장히 큰 혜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사업 리스크 공기업이, 어, 부담한다. 아까 말씀, 얘기했죠. 사업성이 나쁠 때는 장점이라고요. 그리고 주민들이 삼분의 이 이상 찬성했을 때만 가능한 방식이라는 거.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안 되면, 음, 뭐 사업은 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한정적인 것 같습니다. 어, 대전 재개발 재건축 시장에서도 이렇게 공공재개발을 시행할 수 있는 곳이 제가 봤을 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그리고 개발 이익 공유, 개발 이익 우선 공유해갖고 첫 번째가 토지 소유자한테 추가 혜택, 천억을 벌었으면 삼백억을 토지 등 소유자에게 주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생활 에스오씨 기반시설 확충하는 거, 생활편의시설, 그리고 어, 토지주들 부담 능력 없는 토지주 보호하는 거, 영세상인 지원, 이런 것들 어차피 요거 부담 없는 토지주 보호하는 부분 빼고는 대부분 재개발 재건축에서도 기반시설이라든가 임대 물량으로 공급되는 게 많다 보니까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토지 등 소유자의 추가 수익 보장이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이 구역 내에서 계속 거주를 할 생각이라면 뭐 충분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도 같지만은, 그게 아니라 내가 나는 여기보다 더 상급지로 갈 거야, 그리고 나는 여기 팔고 프리미엄 받고 팔고 갈 거야, 이런 분들이 많은 사업지라면 큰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년 내에 하려다 보니까 사업시행인가 시 통합심의로 굉장히 빠르게 인허가 지원하겠다. 근데 요것도 어, 민간에서 하는 재개발 사업도 요런 통합심의 같은 경우는 조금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차피 주택 공급이 부족한 현 시점에서 재개발 정비구역 사업, 정비구역에서 나오는 물건들이 새 아파트들이 쏟아져 나와야 되는데, 지금 대전광역시 같은 경우는 계속 늦어지다 보니까 작년에도 뭐 이만 가구 예상했지만은 실질적으로 공급된 건 육천 가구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재개발 공공과 민영을 차별화하면 안 되는 것 같고, 민영도 충분히 빠르게 통합 심의가 가능하면 왜 공공만 해줍니까? 민영도 해줘야지 맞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시공사 브랜드는 대신 어, 주민들이 선정하게 하겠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죠. 뭐 엘에이치에서 짓는 것보다는 현대 힐스테이트가 더 좋고 지에스자이가 더 좋으니까 어, 이런 부분으로 좀 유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크게 어, 어, 참여 활성화 방안인데, 보시면 종상향, 용적률 상향 많이 짓겠다는 거죠. 더 많이 짓다 보니까 사업성이 우수해지면 그만큼 사업이 더 나은 거에서 삼십 퍼센트를 토지 등 소유자에게 주겠다. 이런 것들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어, 진짜 내가 시공, 시행사가 돼갖고 하는 것보다 더 이득이 있을까라는 걸 계산기를 두들겨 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는 용적, 늘어난 용적률의 오십 오십 퍼센트까지 어, 기부 체납해야 되나, 재개발은 십오 퍼센트 내로 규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팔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너희들 팔아서 늘어나는 용적률의 음, 팔십, 십오 퍼센트만 기부 체납하고 팔십오 퍼센트는 너희들 사업성에 보태 쓰라는 얘기 같습니다. 요거, 음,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데, 어, 전체적으로 다 비교해 보면 그냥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자가 돼서 하는 게 더 나아 보이는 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어, 보시면 대책 발표일 이후에 조합원 지위 양수, 정비구역 내 부동산 취득하는 경우 우선 공급권을 미분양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양 대상자가 아니라는 거죠. 현금 청산 대상자라는 건데, 지금 대책 발표일은 이월 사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월 사일 이후에 언제 그 어느 지역이 이 대상지가 될지 모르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지금 뭐 정비 사업이 잘 되는 곳 말고 그 외 지역에 미리 사놓는 것들, 예를 들어 갖고 뭐 노후도가 좀 된 곳들에 가서 사놨는데 대책 발표일 이후다 보니까 나중에 나는 어, 아파트 분양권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나는 모르고 샀지 않습니까? 내가 실거주를 할 생각으로, 아니면 내가 여기서 지금은 낡은 주택이지만은 앞으로 좀 좋은 아파트로 변모되면 그때 직접 살겠다는 사람 생각으로 와서 매수를 하였는데, 이게 우선공급권을 주지 않는다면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대책을 했던 가장 큰 이유가 그거 같습니다. 대전은 아니고 서울 같은 경우 대책이 발표되자마자 어, 가능성이 있는 곳들, 뭐 서울 뭐 이백이십사 곳이라는데 이런 곳들의 막 주택가격, 토지가격, 빌라 가격이 상승할 걸 염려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넣은 것 같은데, 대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음, 어, 아파트 일반적으로 그냥 어, 신축에 좀 주거 지역이 낙후돼 있는 빌라들 이런 쪽의 거래는 아주 아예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아까 했던 얘기죠. 신규 매입 체결, 체결자는 우선 공급권을 미분양한다. 어, 이게 너무 나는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내가 알고 샀으면 되는데, 저기가 정비구역 같은 경우는 정비구역 지정되거나 조합원 뭐 조합 설립되고 뭐 재건축구역을 사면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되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정비구역도 지정돼 있는 걸 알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어느 구역인지도 모르지만 이월 사일 이후에 사는 건 안 돼. 이렇게 하면 누가 가서 살 수 있겠습니까? 걱정 많아갖고 못 사죠. 그럼 팔려고 하는 사람도 굉장히 걱정이 많은 거죠. 그리고 정말 팔아갖고 다른 곳으로 가려고, 다른 거고 뭐 계약해놨는데 이거 팔아서 잔금하려고 했던 분들, 이런 분들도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대책 발표 이후 지분 변동 다세대 신축 등을 하면 어, 이것도 하나만 주겠다. 이것도 웃긴 거예요. 지금 다세대 신축했는데 알고 했으면, 구역 지정되고 했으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구역 지정도 안 돼갖고 어, 허가를 받아갖고 했는데 이걸 분양을 했더니 분양받은 사람들 중에 한 명만 이걸 주겠다는 거는 저는 조금 음, 말이 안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 뭐 전매 제한 되는 거야. 뭐 지금도 전매 제한 많이 되고 있고 재당, 재당첨 제한도 되고 있으니까 이건 뭐 넘어간다고 치더라도 그리고 사업 예정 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대전 같은 경우는 지금 주거지역 백팔십 제곱미터 초과, 상업지역 이백 제곱미터 초과는 이제 실거주 할 거 아니면 지금 토지거래 허가가 안 되고 있, 있다 보니까, 뭐 근데 서울 같은 경우, 경우는 뭐 십팔 제곱미터 초과도 어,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 근데 뭐 예정구역이 이미 지정되면 이렇게 한다는 거 이해가, 이해가 간, 가는데, 아까 먼저 말씀드렸던 상황들, 어, 구역 지정도 아직 안 됐는데 어딘지도 모르는데 안 주겠다는 건 조금 좀 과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 거래량이나 거래 가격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 시 대상 지역에서 제외. 아니 누가 가서 살게, 뭐 살, 사려고 하겠습니까? 나, 막 혹시 샀는데 내가 분양 대상자가 되지 않으면 날아가는 건데요. 뭐 이런 것들 뭐 앞뒤가 좀 맞지 않는 내용 같습니다. 음, 이거 우선 공공직접 시행 정비사업 절차 보면요. 이미 정비구역으로 지정돼 있던 곳은 이미 행위 제한 이미 적용되고 있으니까 넘어가고, 뭐 조합이라든가 공공에서 어, 정비계획 변경을 제안하면 조합은 이분의 일 동의로, 그리고 마지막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으로, 그리고 토지등 소유자는 음, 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으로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음, 변경 신청 일 년 내로 삼분의 이 이상을 충족해야 되는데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변경 신청가 취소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빨리 부지 확보, 그리고 뭐 토지 등 소유자가 희망하는 브랜드 선정들 이런 것들 쭉 한다, 오 년 내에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건 재개발이 아니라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절차인데요. 어, 보시면 뭐 사에서 오 년 내에 입주까지 완료된다는 얘기인데, 보시면 대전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역세권 지구 이런 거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지금 정비구역, 어, 역세권 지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긴 한데 아직 정비계획이 잘 펴 있지 않은 뭐 소재구역이라든가 소재 이 구역, 성남 일 구역 같이 준주거 지역들, 원동 이 구역이라든가 이쪽은 이제 쪽방촌 사업으로 확정이 됐죠. 그리고 삼성 삼 구역이라든가 이런 데에 조금 고밀로 해갖고 뭐 어차피 이쪽은 뭐, 음, 상업지역이 많다 보니까 고밀도 가능한데 용적률도 조금 더 상향해줘갖고 지어져서 주택을 공급하면, 신속하게 주택이 공급되면 역세권 지구의, 어, 앞으로 계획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전 재개발 재건축에 미치는 영향 한번 보면요. 제가 봤을 때 현재 정비구역이 지정되어 있거나 정비구역 지정을 신청한 곳들한테는 영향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단 정비구역이 해제된 곳들이 있습니다. 어, 많은 곳이 유천동이라든가 태평동, 그리고 오류동에도 좀 있고, 오정동은 예전에 재정비 촉진구역이었다가 해제가 된 지역, 지구도 있습니다. 그런 쪽에 있는 곳들은, 음, 어, 조금 해봐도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된다면 일반 정비구역 지정하는 것보다 나았다 보니까 가능은 한데, 이 토지 등 소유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죠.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니까. 하지만 음, 대부분 해제구역 같은 경우는 토지 등 소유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해서 해제된 구역들이 많습니다. 그런 지역 말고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사업이 잘 안 돼갖고 일몰제로 인해서 직권 취소됐던 곳들, 이런 구역, 구역들은 어, 칠십오 퍼센트 동의보다는 정비구역, 정비사업 조합 설립의 칠십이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동의보다는 육십칠 퍼센트 동의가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이런 구역들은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매수자 입장에서는 아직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곳들을 투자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상담 오시는 많은 분들한테 제가, 음, 시드머니가 작은 분들은 음, 정비구역 지정되지 않지만 추후 정비구역 지정 가능성이 높, 높은 곳들을 좀 설명해드리고 그쪽에 매수를 권한 적도 많았는데 이제 제가 그런 말씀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잘못했다 들어갔다가 이월 사일 이후에 들어갔다가 만약에 구역으로 지정돼 버리거나 사업지로, 사업 대상지로 지정돼 버리면 이월 사일 이후다 보니까 다 현금 청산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의 투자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일몰제 했던 곳들처럼 뭐 사업상의 전구역들, 예를 들어 갖고 조합원 숫자는 많, 많은데 일반 분양분이 얼마 안 나오는 곳들은 메리트가 좀 있어 보이고요. 하지만 어느 구역이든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가 얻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여기보다 상급지로 이사, 이사를 갈 거야. 여기보다 더, 음, 여기도 뭐 살기 좋긴 하겠지만 직장이 좀 더 멀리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사 갈 거야. 이런 분들은 동의를 하기 쉽지가 않겠죠. 사업 대상지로 선정이 되면 난 이거 팔 수 없고 끝까지 갖고 가야 되는데 등기 치고 나서나 팔 수 있는데 이거를 누가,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좀 길게 얘기했습니다. 대전 재개발 재건축의 이사 대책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걸로 걱정을 많이 하셔갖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봤을 때는 대전 입장에서는 큰 걱정은 없어도 없, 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요만큼 이사 대책에 대한 대전 재개발 영향에 대해서 오늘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